저희 어머니께서는 신용불량자이십니다. 은행의 주택융자를 못 갚아서요. 근데 이번에 그 아파트가 경매 처분되어서 은행에서 자동으로 빚 갚아버리고 삼백팔십만 원가량 빚이 남았다고 통보가 왔더군요. 이럴 경우 돈을 갚으면 언제부터 신용불량이 풀리는 거죠? 그리고 신용불량 상태가 되는 데에 최소한도 금액은 얼마 정도인지 가르쳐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신용불량이 풀리는 시점은 연체 금액이 완납된 시점과 동일하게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위의 질문으로 미루어 볼 때 연체 금액이 천만 원 이상이므로 신용불량이었다는 기록이 일 년간 보존됩니다. 그리고 신용불량 등재의 기준이 되는 금액은 삼십만 원 초과 금액을 삼 개월 이상 연체된 경우로 보시면 됩니다. 아래 내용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일. 신용불량 등재 기준 신용불량 코드는 갚아야 하는 대금이 연체되면 주로 등록됩니다. 그러나 모든 연체가 등록되는 것은 아닙니다. 일반적으로 삼십만 원 이상, 삼 개월 이상 연체가 되는 경우에 신용불량 코드가 등록됩니다. 아래는 주요 등록 사유를 정리한 것입니다. 금융권에서 삼십만 원 초과하여 돈을 빌리고 삼 개월 이상 갚지 않은 경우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삼십만 원 초과 청구대금을 삼 개월 이상 갚지 않은 경우, 삼십만 원 초과 할부금을 삼 개월 이상 갚지 못한 경우, 어음이나 수표가 부도가 났거나 금융사기 혹은 부정대출, 허위서류 등으로 금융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, 이 밖의 소액 연체의 경우에는 금융기관 등. 그러나 소액 연체가 많을 경우에는 정보가 제공되는데 삼십만 원 이하 연체 건수가 세 건 이상이 되면 신용불량자로 등재됩니다. 아래는 소액 연체 내용입니다. 금액에 관계없이 금융권에서 돈을 빌리고 삼 개월 이상 갚지 않은 경우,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오만 원 이상의 청구대금을 삼 개월 이상 갚지 않은 경우, 오만 원 이상의 할부 금융대금을 삼 개월 이상 갚지 않은 경우 주의하실 점은 이러한 소액 연체는 세 건 이상이 되며 타 기관의 정보가 제공되면서 신용불량으로 활성화되는데 일단 등재가 되면 소액. 따라서 소액 연체가 건수 과다로 신용불량 등재가 될 경우 모든 건을 해결하지 않는 한 신용불량자로 남게 됩니다. 이. 신용불량 기록의 해제와 삭제. 신용불량의 해제란 신용불량을 발생시킨 원 사유가 해소된 경우입니다.
이는 연체금에 대한 완납 혹은 보증채무에서 원채무자가 모든 대금을 완납하거나 보증인이 완납했을 때 등 불량 등록 사유가 없어졌음을 뜻합니다. 신용불량의 삭제란 신용불량이 해제되어 온 기록 자체를 삭제하는 경우입니다. 통상적으로 신용불량 해제가 발생하면 삭제도 동시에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러나 아래에 정리된 일정 기준 범위 안에 들게 되면 해제가 되더라도 삭제는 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것을 기록 보존 기간이라고 합니다. 이런 경우에는 비록 신용불량 해제가 되었다 하더라도 원 기록은 기록 보존 기간 동안 남아있기 때문에 준신용불량자로 판단되어 신용거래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가. 신용불량 등록 해제와 동시에 기록이 삭제되는 경우, 등록 사유 발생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해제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, 대출 연체 금액이 천만 원 이하인 경우, 신용카드 연체 금액이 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, 세나 지방세를 체납한 경우 나. 신용불량 정보 기록 보존기간 신용불량 등록기간이 구십 일 초과 일 년 이내인 경우는 일 년, 신용불량 등록기간이 일 년 초과인 경우는 이 년 기간 경과로 인해 자동 해제된 경우는 이 년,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인수한 부실채권은 일 년, 금융거래질서 문란자의 경우는 해제 사유 발생일로부터 오 년 이와는 별도로 신용카드 회사들은 서로 협약을 맺어 십만 원 이상의 신용카드 대금을 오 일, 즉 하나의 카드 회사에서 십만 원 이상의 신용카드 대금을 오 일 이상 연체하게 되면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다른 카드 회사에도 이 사실이 통보되고 카드 사용이나 발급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최근 크레딧 뷰로를 통해 전 금융기관 대상으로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연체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